산에 있던 그 존재. 그날은 이상하게 잠이 오지 않던 날이었다. 날씨도 선선해서 바람이나 쐬러 가잔 생각으로 같이 일하던 동생과 함께 목적지 없이 차를 끌고 돌아다니고 있었다.
형, 저 화장실 급한데.
동생이 하는 말에 인적이 드문 골목 쪽으로 들어갔다. 동생이 볼일을 보러 간 사이에 둘러보다 보니 산 쪽으로 향하는 길이 나 있는 게 보였다. 마침 정처 없이 돌아다니던 차에 가보자는 생각이 들어서 동생이 볼일을 보고 돌아왔을 때 산길로 향해 차를 몰았다.
형, 여기 어딘데 가요?
안 묻어 이 자식아. 갑자기 산으로 향하니 동생 녀석이 이상했는지 물어보았다. 그렇게 길을 따라 얼마나 갔을까. 공장 같아 보이는 건물이 보였다. 불이 다 꺼져 있는 커다란 건물은 왠지 모를 스산함을 느끼게 해주었다. 잠시 멈춰서 담배를 태우다가 왜인지 모르게 느껴지는 오싹함에 차를 돌려서 집으로 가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차를 돌려서 나오면서 뭔가 느껴지는 스산함에 서로 한마디도 하지 않고 있던 상황이었었다. 그렇게 대화 없이 들어왔던 길에 반쯤 돌아왔을까. 갑자기 동생이 창문을 닫더니 다급하게 얘기를 했다.
형, 형, 밟아요, 밟아, 형.
야이씨, 도로가 있다고 했는데 뭘 밟어. 갑작스럽게 닥달하며 속도를 올리라는 소리에 산길에 포장도 제대로 안 돼 있는 도로에서 뭘 밟냐고 뭐라고 했더니 다급하게 다시 말을 꺼냈다.
형, 저거, 뒤에 저거 안 보여요?
그 말을 듣고 룸미러로 뒤쪽을 쳐다봤다. 무언가 어렴풋이 차를 따라오는 게 보였다. 뭐야 저거? 자세히 보이지 않다 보니 그냥 산짐승인가 하는 생각이 들었다. 문득 드는 궁금함에 차 속도를 조금 낮췄다.
아니, 형, 밟으라니까요.
속도가 느려지는 게 느껴졌는지 동생이 옆에서 다급하게 외쳤다. 뭔지 궁금하잖아. 왜 그랬는지는 모르겠지만 확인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고 속도를 줄인 뒤에 따라오던 정체를 보고는 미친 듯이 엑셀을 밟고는 산길을 빠져나와서 큰 길가로 미친 듯이 차를 몰았다.
산 짐승인 줄 알았던 그 형체는 사람의 형체였는데 양손을 위로 높이 들고는 마치 만세 자세로 양팔을 좌우로 미친 듯이 흔들면서 따라오고 있었다. 그게 사람이었는지 사람이 아닌 존재였는지는 모르겠다. 다만 그게 무엇이든지 그 시간에 그 장소에 그런 괴기한 모습으로 있다는 건 다시는 겪고 싶지 않은 일이었다.